블루베리 식물원이라는 유튜브 사이트를 운영 중에 있고, 제가 수익 창출 신청을 했는데 자격이 안 된다고 통보가 와서 제가 이의 신청하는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립니다. 제가 이제 이걸 촬영하는 목적부터 설명을 드리면, 저는 요 블루베리 밭을 3개를 짓고 있어요. 한 1000평 정도 되는데, 그거를 이제 여러 가지 그 품종을 이렇게 기르다 보니까 이게 어떤 식으로 월별로 이렇게 변화하는지를 잘 기억이 안 나더라고. 그래서 그 기록용으로 이렇게 촬영을 해서 올리는 곳에서 일단 시작을 했고, 그래서 농업용 다큐 형태로 제가 제작을 하고 있어요. 그다음에 촬영 방법은 그 휴대폰 하나로 촬영을 합니다. 뭐 고프로 이용하는데 이것도 좀 불편해서 휴대폰으로 이렇게 촬영해서 직접 현장에서 올리는 형태로 제작을 하고 있어요. 다른 사람이 찍어주지 않다 보니까 좀 상당히 좀 화면이 좀 1차원적이죠. 그래서 이런 형태로 좀 촬영을 해서 올리고 있고, 그 구체적으로 어떻게 올리냐면 그 촬영을 해서 삼성 그 갤럭시 폰에서 편집을 합니다. 간략하게 그냥 잘라서 붙이는 형태로 편집을 하고 그걸 이렇게 올리는 형태예요. 썸네일도 뭐 이렇게 디자인을 해야 되는데 제가 그쪽 그 편집이나 이런 걸 잘 몰라서 그냥 휴대폰에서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. 예, 올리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콘텐츠 길이 같은 경우는 3개의 밭을 이렇게 돌아다니는 형태로 둘러보는 형태로 3개를 한 10분 정도 그 내로 찍어서 올리고, 그 다음에 돌아다니면서 이상한 점, 특이한 점을 발견되면 그거는 또 다시 촬영을 해요. 그래서 그거는 이렇게 근접 촬영을 합니다. 식물은 이렇게 근접해서 봐야 변화를 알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근접 촬영을 해서 제가 그거를, 아, 이게 왜 이상한 현상이 일어났네? 그러면 이제 그거를 현상을 촬영해서 몇 월 며칠 날 무슨 현상이 일어났다, 그걸 해서 이렇게 올립니다. 예, 이렇게 올리면, 예, 그 쇼츠가 이렇게 많은 이유가 주로 이제 짧게 올려요. 짧게 30초 단위로. 길게 하니까 시청자들이 보질 않아요. 솔직히 뭐 30초 넘어가면 전부 딴 데로 옮겨갑니다. 그걸 알기 때문에 30초 단위로 제가 잘라서 올려요. 그래서 숫자가 좀 많을 수는 있어요.
그러나 이제 그 시청률도 좀 감안을 해야 되고, 그래서 이렇게 짧게 짧게 잘라서 올리는 형태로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일주일 단위로 계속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면서 이 묘목들이 1년 동안 어떻게 변하는지를 쭉 제가 관찰해서 그 영상들만 보면, 아, 얘들이 어떻게 자랐구나, 그런 걸 히스토리를 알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농사 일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희가 그 long term짜리 한 3개 정도 밭 단위로, 그 다음에 10분짜리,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30초 단위, 좀 길면 3분 이내, 그렇게 해서 잘라서 올리는 형태로 지금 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른 사이트에서 이거를 긁어다 붙였다, 이거는 뭐 저는 그런 마음 해본 적도 없고요. 이런 그림들이 다른 사이트에는 없어요. 요즘에 저를 많이 따라 하더라고요. 요 근접 촬영하는 거를. 그래서 뭐 이렇게 손으로 가리키면서 그거 다 없었는데 제가 하니까 그걸 보고 따라하는 거예요, 다른 유튜버들이. 그래서 저는 다른 사이트는 그냥 참조만 하지, 그걸 갖다가 뭐 다운받아서 그럴 만한 화면도, 내가 원하는 화면도 없고, 우리 블루베리, 제 밭에 있는 블루베리도 아니고, 제 블루베리를 촬영해서 올려야지 남의 밭 올려야 무슨 소용이 있나요? 그래서 그거는 전혀 아니다. 다른 사이트를 카피하는 거는 재활용은 전혀 아니다. 재활용은 제가 찍은 영상을 갖고 잘라서 올리는 거니까 뭐 그것도 재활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그렇지만 다른 사람이 촬영한 거를 이렇게 올리는 거는 절대 아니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